강아지 배변 훈련 실내개 변기 패드. 아, 이런 게 있다고? 강아지 오줌 패드를 쉽게 청소할 수 있는 홀더 트레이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난 PC 소재로 만들어졌다고 해서 기대가 되는데 과연 어떤지 한번 사용해보자. 이게 소형견부터 대형견까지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할 것 같아. 패드를 넣고 나서 사용해보니 정말 쉽게 청소가 가능하네. 스플래시 가드도 있어서 주변이 더러워질 걱정도 없고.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진짜 유용함. 아, 이런 게 있다고? 대형견을 위한 실내 변기 훈련 트레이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품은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좋고 실내에 모두 사용 가능하다고 해. 우리 집 강아지에게 한번 테스트해보려고 하는데 과연 잘 사용할 수 있을지 궁금하다. 강아지가 변기를 보고 신기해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다. 그리고 생각보다 쉽게 적응하는 것 같아. 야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더라고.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정말 유용함. 아, 이런 게 있다고? 고양이와 강아지를 위한 변기 훈련 스프레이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스프레이는 애완동물의 배변 위치를 유도해줘서 훈련이 훨씬 쉬워진다고 하네. 그래서 내가 직접 테스트해보려고 해. 우선 스프레이를 변기 주변에 뿌려주고 고양이와 강아지에게 보여줬어. 오, 생각보다 자연스럽게 변기에 가더라고. 특히 강아지가 금방 적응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진짜 유용함.